여러분, 제가 20년간 축구 현장을 다니면서 이런 장면은 처음 봤습니다. 토트넘 홈 경기가 끝나고 새벽 1시. 모든 불이 꺼진 경기장에서 혼자 남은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었죠. 그런데 그가 하고 있던 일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승리한 경기인데도 벤치에 앉아서 혼자 고개를 숙이고 뭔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마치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 끝내고 혼자 남아서 반성하는 부장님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상이라도 당한 건가 싶어서 다가갔어요. 그런데 그가 한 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형, 저 오늘 실수가 3번이나 있었거든요. 팀원들한테 미안해서요. 아니, 두 골 넣고 승리 견인한 선수가 실수 3번 때문에 혼자 반성회를 하고 있다니요. 이게 바로 우리 아버지 세대의 마인드 아닙니까? 성과보다 과정을, 결과보다 책임감을 먼저 생각하는. 그때 깨달았어요. 손흥민이 왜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지 말이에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런 인간적인 면모 때문이었구나 하고요. 요즘 젊은 선수들 보세요. 골 하나 넣으면 SNS에 셀카부터 올리고 개인 통계부터 자랑하잖아요. 물론 그것도 시대의 흐름이지만 손흥민은 정반대예요. 그날 밤 저는 그와 함께 경기장에서 한 시간을 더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들려준 이야기들은 정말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과 완전히 달랐어요. 특히 그가 말한 형들이 가르쳐준 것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우리가 TV에서 보는 손흥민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었어요. 진짜 그의 모습은 카메라가 꺼진 후에 나타났습니다. 마치 직장에서 퇴근 후에야 보이는 선배의 진짜 모습처럼 말이죠. 이런 선수가 우리나라에서 나왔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실력으로도 인품으로도 세계 최고 수준이니까요. 그날 밤 손흥민이 제게 털어놓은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형, 저는 사실 골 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걸 배웠어요. 그가 갑자기 진지해지면서 꺼낸 말이었죠. 무슨 소리냐고 물어봤더니 이런 대답이 돌아왔어요. 박지성 형이 그러더라고요. 진짜 축구는 공을 차는 게 아니라 사람을 읽는 거라고. 아, 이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박지성 선배가 후배에게 전해준 노하우가 이런 거였구나 싶어서요. 손흥민은 계속 이야기했어요. 차범근 선배님은 더 대단하셨어요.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흥민아, 내가 골을 넣는 순간 팀 전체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고 있니? 라고요. 무슨 뜻인지 궁금해서 더 자세히 물어봤죠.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답변이 나왔어요. 저는 골을 넣으면 일단 기뻐해요.
당연하잖아요. 근데 차 선배님이 가르쳐 주신 건 그 순간 동료들 얼굴을 먼저 보라는 거였어요. 누가 더 기뻐하는지, 누가 안도하는지, 누가 다음 골을 노리고 있는지 파악하라고요. 이 말을 들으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바로 우리 아버지들이 직장에서 써먹던 처세술 아닙니까? 회식 자리에서도 상사 표정부터 살피고 동료들 기분 먼저 챙기고. 손흥민의 축구 철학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이영표 형은 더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패스 받기 전에 고개를 3번 돌려보라고 하더라고요. 왼쪽, 오른쪽, 뒤쪽. 그래야 상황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고요. 실제로 경기 영상을 다시 보니까 정말 그러더라고요. 손흥민은 공을 받기 전에 항상 주변을 먼저 확인해요. 마치 회사에서 보고서 쓰기 전에 상황 파악부터 하는 베테랑 직장인 같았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이 이야기였어요. 기성용 형이 그러더라고요. 흥민아, 넌 잘하니까 괜찮은데 못하는 동료가 실수하면 내가 먼저 달려가서 등을 두드려줘야 한다. 그 말이 저한테는 정말 큰 가르침이었어요. 아, 이거 정말 우리 시대 선배들의 지혜 아닙니까? 잘하는 사람이 더 겸손해야 하고 팀워크를 위해서는 개인의 실력보다 배려가 먼저라는. 그래서 지금도 손흥민을 보면 골을 못 넣어도 절대 혼자 속상해하지 않아요. 대신 어시스트한 동료를 먼저 치하하고 실수한 동료에게는 괜찮다는 제스처를 보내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손흥민의 진짜 실력은 발기술이 아니라 선배들에게서 배운 이런 마음가짐이었구나 하고요. 그날 밤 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형, 저는 후배들한테도 똑같이 가르쳐주고 싶어요. 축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는 걸요. 그날 밤 대화가 계속 이어졌는데 손흥민이 갑자기 피식 웃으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형, 제가 요즘 골치 아픈 후배가 하나 있어요. 누구냐고 물어봤더니 최근에 토트넘에 온 19살 한국 유망주 이야기더라고요. 이름은 공개 안 하겠지만 실력은 뛰어난데 성격이 좀 까칠하다는 거예요. 그 친구가 처음 왔을 때 완전 반항아였어요. 저한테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훈련할 때도 혼자만 하려고 하고. 손흥민의 표정이 살짝 어두워졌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정말 재미있었어요. 손흥민이 그 후배를 어떻게 길들였는지 말이에요. 첫 번째 작전은 밥이었어요. 갑자기 능글맞게 웃으면서 하는 말이었죠. 그 친구가 한식을 엄청 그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슬쩍 김치찌개 도시락을 하나 더 싸와서 야, 너 먹어.
이랬어요. 아, 이거 완전 우리 아버지들 스타일 아닙니까? 말로 하는 것보다 먹을 것부터 챙겨주는 정말 한국적인 방식이에요. 그런데 그 친구가 도시락을 받아들고는 눈물을 찔끔 흘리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영국 와서 석 달 동안 제대로 된 한식을 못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손흥민은 그때부터 매주 그 후배를 위해 특별 메뉴를 준비했답니다. 김치볶음밥, 불고기 도시락, 심지어 라면까지. 마치 군대에서 선임이 후임 챙기듯이 말이에요. 두 번째 작전은 더 웃겼어요. 손흥민이 배를 잡고 웃으면서 계속했어요. 그 친구가 슛 연습할 때 자꾸 혼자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옆에서 같이 차기 시작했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었어요. 손흥민이 일부러 몇 발을 빗나가게 찼다는 거예요. 그 친구가 저보다 잘 차는 걸 보고 싶었거든요. 자신감을 좀 붙여주려고요. 아니, 세계 최고 수준의 선수가 후배 기분 좋으라고 일부러 실수 연기를. 이거 정말 소름 돋는 배려 아닙니까? 결과는 대성공이었어요. 그 후배가 형, 저 오늘 형보다 골 많이 넣었어요. 하면서 좋아하더래요. 완전 애기같이. 그때부터 그 친구 성격이 확 바뀌었어요. 이제는 제가 뭘 하기도 전에 먼저 다가와서 형, 오늘은 뭘 연습할까요? 이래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이 부분이었어요. 어느 날 그 후배가 손흥민에게 편지를 줬다는 거예요. 한글로 삐뚤빼뚤 쓴 편지였는데 내용이 형 덕분에 축구가 다시 재미있어졌어요. 고맙습니다. 였다고 하더라고요. 그 편지 받고 제가 화장실에서 울었어요. 손흥민이 순간 진지해지면서 말했어요. 박지성 형이 저한테 해주셨던 것을 제가 후배에게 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깨달았어요. 손흥민의 진짜 리더십은 화려한 플레이가 아니라 이런 세심한 배려에서 나오는구나 하고요. 손흥민이 그렇게 정성껏 챙겨준 그 후배가 석 달 뒤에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완전 배신자가 됐어요. 형, 그 녀석이 이제 완전 날개 돋친 거예요. 손흥민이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자신감이 붙으니까 이제 저한테 도전장을 내밀더라고요. 무슨 도전장이냐고 물어봤더니 정말 어이없는 내용이었어요. 그 후배가 어느 날 훈련 끝나고 손흥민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형, 이제 저도 충분히 컸으니까 1대1 내기 한번 해봐요. 제가 이기면 형이 한 달간 제 빨래 해주는 거예요. 아니, 이 철없는 녀석이 세계 최고 선수한테 빨래까지 시키겠다고. 손흥민 말로는 그 순간 아, 내가 너무 잘해줬나 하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런데 여기서 손흥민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좋아, 그럼 내가 지면 한 달간 내 차 세차는 내가 하는 거다. 드디어 승부욕이 발동한 거죠. 마치 회사에서 신입사원이 부장님한테 건방 떨 때 이놈 한번 제대로 가르쳐주자 하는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결과는 당연히 손흥민의 압승이었죠. 첫 번째 골부터 다섯 번째 골까지 제가 다양한 스킬을 다 보여줬어요. 오버헤드킥, 발리슛, 프리킥, 심지어 등뒤골까지. 그 후배는 완전히 대꿀멍 상태가 됐대요. 형, 저 항복해요. 세차는 제가 할게요. 하면서 꼬리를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손흥민의 진짜 반격은 여기서부터였어요. 저는 그냥 세차만 시킨 게 아니에요. 그 친구한테 제 차 관리법을 하나하나 다 가르쳐 줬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단순히 벌칙이 아니라 교육의 기회로 만든 거예요. 타이어 공기압 체크하는 법, 엔진오일 확인하는 법, 심지어 왁스 바르는 순서까지. 완전 자동차 정비사 코스로 만들었어요. 그 후배가 처음에는 형, 이거 너무 복잡해요 했는데 손흥민이 야, 축구선수도 관리가 생명이야. 차 관리도 못하는 놈이 몸 관리를 제대로 하겠어? 이렇게 딱 잘라 말했대요. 결국 한 달 후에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그 후배가 완전히 변했어요. 형, 저 이제 차 관리 전문가 됐어요. 형 차가 런던에서 제일 깨끗할걸요? 하면서 자랑하더래요. 더 웃긴 건 지금도 그 후배가 자기 차를 살 때마다 손흥민에게 먼저 상담을 구한다는 거예요. 형, 이 차 어때요? 관리하기 어려워요. 그때 깨달았어요. 손흥민이 빙그레 웃으면서 말했어요. 진짜 교육은 때로는 호된 맛을 보여줘야 한다는 걸요. 박지성 형이 저한테도 그랬거든요. 아, 그래서 박지성 선배한테 어떤 혼이 났는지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가 또 나왔어요. 제가 맨유 들어가서 처음에 완전 까불었거든요. 그때 박지성 형이 저를 어떻게 길들였는지. 형, 제가 독일에서 얼마나 까불었는지 아세요? 손흥민이 갑자기 부끄러워하면서 고백을 시작했어요.
20대 초반의 손흥민은 지금과 완전 다른 사람이었대요. 저는 그때 완전히 날라리였어요. 골 하나 넣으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선배들한테도 반말 섞어서 하고, 특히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활약하면서 자신감이 하늘을 찔렀을 때였다고 해요. 독일 언론에서 저를 아시아의 메시라고 칭찬하니까 진짜로 제가 메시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때 박지성 선배가 등장했다는 거예요. 국가대표팀 소집 기간 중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박지성 형이 저한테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흥민아, 너 요즘 경기 보니까 개인 플레이가 너무 많던데. 그 말에 저는 완전 발끈했죠. 젊은 손흥민의 대답이 가관이었어요. 형, 저는 골 넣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패스만 하라고 하면 골을 언제 넣어요? 아, 이 철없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뺨 맞을 소리였죠. 박지성 같은 레전드한테. 그런데 박지성의 대응 방식이 정말 기가 막혔어요. 화를 내거나 잔소리를 한 게 아니라 딱 한 가지 제안을 했대요. 좋아, 그럼 내일 훈련 때 나랑 한 게임 해보자. 단 조건이 있어. 너는 개인 플레이만 하고 나는 팀 플레이만 할게. 누가 이기나 보자. 손흥민은 그 순간 속으로 이거 완전 날로 먹는 거네 했대요. 나이 많은 선배가 팀플레이만 한다고. 혼자서 다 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결과는 어땠을까요? 형, 제가 완전히 털렸어요. 그것도 0대 0으로. 박지성은 정말 패스만 했는데 그 패스가 워낙 정교하다 보니 다른 동료들이 계속 골을 넣었다는 거예요. 반면 손흥민은 혼자서 드리블하다가 공만 뺏기고 슛찬스도 제대로 못 만들었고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제가 지쳐서 헥헥거리고 있는데 박지성 형은 멀쩡하더라고요. 나이는 저보다 7살이나 많은데 말이에요. 경기 후 박지성이 손흥민에게 해준 말이 정말 명언이었어요. 흥민아, 축구는 마라톤이야. 혼자 전력 질주하면 금세 지쳐. 하지만 팀과 함께 페이스 조절하면 끝까지 뛸 수 있어. 그때부터 손흥민의 축구 철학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해요. 그 한 경기 때문에 제 축구 인생이 달라졌어요. 개인 기록보다 팀 승리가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더 재미있는 건 그 후의 에피소드예요. 박지성이 손흥민에게 특별 과제를 내줬다는 거예요. 형이 저한테 이런 숙제를 내주셨어요. 다음 경기에서 골은 넣지 말고 어시스트만 3개 기록해와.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결과는 그 경기에서 어시스트 4개를 기록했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동료를 살리는 게 얼마나 짜릿한지를. 그날 이후로 손흥민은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됐어요.
골보다 팀을 먼저 생각하고 개인 플레이보다 협력을 중시하는 진짜 리더가 된 거죠. 박지성 형 덕분에 저는 진짜 축구를 배웠어요. 그리고 지금 후배들한테도 똑같이 가르쳐주고 있고요. 정말 대단한 선수는 아니죠? 그날 밤 대화가 깊어지면서 손흥민이 갑자기 진지해졌어요. 형, 저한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언제냐고 물어봤더니 의외의 대답이 나왔어요. 토트넘에서 주장 완장을 처음 찬 날이었어요. 아니, 주장이 되는 게 영광스러운 일 아닌가요? 왜 힘들었냐고 물어봤죠. 그날 라커룸에서 완장을 차고 있는데 갑자기 무게가 엄청나게 느껴지더라고요. 겨우 팔뚝에 찬 천 조각인데 마치 시멘트 덩어리 같았어요. 손흥민은 그때 깨달았다고 해요. 주장이라는 건 단순히 경기장에서 심판이랑 얘기하는 역할이 아니라는 걸 말이에요. 라커룸에 들어가니까 20명이 넘는 선수들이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런데 그 눈빛이 다 달랐어요. 기대하는 눈, 의심하는 눈, 지켜보는 눈. 특히 힘들었던 게 베테랑 선수들의 시선이었대요. 10년 넘게 뛴 선수들이 저보다 어린 아시아 선수를 주장으로 인정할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손흥민다운 해결책이 나왔어요. 저는 그날부터 작전을 바꿨어요. 말로 리더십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기로 했죠. 첫 번째 실천이 뭐였는지 아세요? 정말 소소한 거였어요. 매일 훈련 30분 전에 나가서 그라운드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콘 정리하고 공 개수 확인하고 심지어 잔디에 떨어진 쓰레기까지 주웠어요. 처음에는 동료들이 이상하게 봤대요. 캡틴이 왜 그런 일까지 하지? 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손흥민은 계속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선수들이 하나둘씩 따라하기 시작하더라고요. 흥민이 혼자 하게 놔둘 순 없지 하면서요. 두 번째 작전은 더 기가 막혔어요. 저는 벌금 시스템을 완전히 바꿨어요. 지각하면 벌금 내는 게 아니라 일찍 온 사람한테 상금을 주는 거로요. 이게 얼마나 효과가 좋았는지 아세요? 벌금은 억지로 내는 거라 기분이 나쁘잖아요. 하지만 상금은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주는 저도 기분 좋고 완전 윈윈이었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이 에피소드였어요. 어느 날 팀에서 가장 원로인 골키퍼가 부상으로 힘들어할 때였대요. 그 선수가 무릎 부상으로 3개월 동안 경기를 못 뛰게 됐어요. 완전 의기소침해져서 훈련장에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손흥민이 어떻게 했을까요? 매일 저녁에 그 선수 집에 직접 찾아갔어요. 한식 도시락 들고 말이에요. 단순히 밥만 가져다 준 게 아니었어요.
그 선수랑 같이 재활 운동도 하고 경기 영상도 보고 때로는 그냥 수다도 떨고 한 달 넘게 매일 갔어요. 결과는 그 선수가 복귀한 후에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흥민, 너 때문에 축구를 다시 사랑하게 됐다. 그 말 듣고 진짜 울컥했어요. 더 놀라운 건 그 후의 변화였어요. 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서로를 더 챙기게 되고 어려운 일 있으면 먼저 나서서 도와주고. 그때 깨달았어요. 손흥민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리더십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챙기는 거더라고요. 지금도 손흥민은 그 철학을 지키고 있어요. 화려한 말보다는 작은 행동으로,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게 바로 진짜 리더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날 밤 손흥민이 제게 들려준 마지막 이야기는 정말 소름 돋는 얘기였어요. 형, 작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얘기 해드릴게요. 갑자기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어요. 다들 아시죠? 토트넘이 맨시티를 상대로 기적 같은 역전승을 거둔 그 경기 말입니다. 전반전에 0대2로 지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하프타임에 라커룸 분위기가 정말 최악이었어요. 선수들 얼굴이 다 굳어있고 누구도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때 감독도 전술 설명을 하다가 포기했대요. 감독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얘들아, 이제 마음대로 해라. 어차피 저도 할 말 없으니까. 완전 절망적인 상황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손흥민이 일어섰어요. 저는 그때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왜 편해졌냐고 물어봤더니 대답이 정말 의외였어요. 박지성 형이 옛날에 해준 말이 갑자기 생각났거든요. 흥민아, 진짜 리더는 절망적일 때 빛이 난다. 손흥민은 그 순간 동료들 앞에 섰어요. 그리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얘들아, 우리 지금 질 게 뻔하지. 그럼 이왕 지는 거 후회 없게 지자. 마지막 45분 동안만 진짜 축구 한번 해보자. 처음에는 아무도 대답이 없었대요. 그런데 그 부상에서 복귀한 골키퍼가 먼저 일어났어요. 그 골키퍼 형이 그러더라고요. 그래, 흥민 말이 맞다. 어차피 망할 거 화끈하게 망하자. 그러면서 웃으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대요. 한 명씩 일어나서 그래, 해보자. 어차피 잃을 것도 없잖아. 이러면서 말이에요. 가장 놀라웠던 건 그 까칠했던 19살 후배가 제일 마지막에 일어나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형, 저 오늘 형 때문에 축구 시작했다는 걸 증명해 드릴게요.
후반전이 시작됐을 때의 토트넘은 완전히 다른 팀이었어요. 평소 같으면 조심스럽게 패스하던 선수들이 과감하게 뚫고 들어가고 슛 기회 있으면 주저없이 차고 완전히 해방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죠. 후반 10분 만에 첫 골, 20분에 동점골, 30분에 역전골. 골을 넣을 때마다 벤치에서 코치들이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차분했어요. 아, 이게 진짜 팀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마지막 골이 터진 후였대요. 골이 들어가자마자 모든 선수들이 저한테 달려왔어요. 그런데 그 19살 후배가 제일 먼저 와서 저를 안으면서 우는 거예요. 왜 우냐고 물어봤더니 그 후배가 이렇게 대답했대요. 형, 저 오늘 처음으로 팀이 뭔지 알 것 같아요. 경기 후 라커룸에서 일어난 일은 더 감동적이었어요. 모든 선수들이 돌아가면서 서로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더라고요. 마치 가족 같았어요. 그때 그 부상에서 복귀한 골키퍼가 손흥민에게 한 말이 정말 잊을 수 없다고 해요. 형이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흥민, 너는 우리를 선수가 아니라 사람으로 대해줬다. 그래서 우리도 사람답게 뛸 수 있었어. 그 말 듣고 진짜 펑펑 울었어요. 손흥민은 그날 밤을 이렇게 정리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리더십이라는 게 사람을 이기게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답게 만드는 거라는 걸요. 그날 밤 새벽 3시가 다 되어서야 손흥민과의 대화가 끝났어요. 형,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손흥민이 마지막에 한 말이에요. 사실 이런 얘기는 처음 해봐요. 기자들은 항상 골 얘기, 기록 얘기만 하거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손흥민에 대해 얼마나 모르고 있었는지 말이에요. TV에서 보는 손흥민은 골을 넣고 세리머니하는 모습, 인터뷰에서 겸손하게 대답하는 모습이 전부였거든요. 하지만 진짜 손흥민은 완전히 달랐어요. 여러분, 우리 중년 남성들이 손흥민에게서 배워야 할 게 뭔지 아세요? 첫 번째는 진짜 리더십입니다. 우리는 보통 리더십이라고 하면 큰 소리치고 지시하고 앞에 나서는 걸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손흥민의 리더십은 정반대였어요. 조용히 뒤에서 챙기고 솔선수범하고 팀원을 사람으로 대하는 거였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부하 직원한테 소리 지르고 실적만 강요하는 게 리더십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정을 이해하고 함께 고민해주는 게 진짜 리더십이겠죠.
두 번째는 겸손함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선수가 되어서도 선배들 가르침을 잊지 않고 후배들을 친형처럼 챙기는 모습. 이게 바로 우리 기성세대가 가져야 할 자세 아닐까요? 나이 들수록 고집 세지고 젊은 사람들 무시하기 쉬운데 손흥민을 보면 정반대예요. 항상 배우려는 자세, 후배들한테도 진심으로 대하는 마음. 이런 게 진짜 어른의 모습이죠. 세 번째는 꾸준함입니다. 매일 똑같은 루틴, 변하지 않는 준비 과정. 화려한 걸 추구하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모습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나이 들어서 갑자기 새로운 걸 시작하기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죠. 손흥민의 그 꾸준함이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할 덕목이에요. 마지막으로는 진심입니다. 카메라 앞에서만 좋은 모습 보이는 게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똑같이 진심으로 대하는 모습. 이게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겠죠. 누가 보든 안 보든 한결같은 마음으로 대하는 것. 이게 바로 신뢰받는 사람의 조건이 아닐까요? 그날 밤 이후로 저는 손흥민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단순히 축구 잘하는 스타가 아니라 정말 배울 게 많은 인생 선배로 보게 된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앞으로 손흥민 경기를 보실 때 골 넣는 장면만 보지 마시고 그의 작은 제스처들을 주목해 보세요. 동료를 격려하는 모습, 실수한 선수를 위로하는 모습, 벤치에서 응원하는 모습들 말이에요. 그런 모습들 속에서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진짜 리더십을 발견하실 거예요. 손흥민이 그날 밤 마지막에 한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형, 저는 그냥 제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한테 똑같이 전해주고 싶을 뿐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받은 것을 베풀고 배운 것을 가르치고 사랑받은 만큼 사랑해주는 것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라도 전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손흥민처럼 조용하지만 따뜻한 리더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